네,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어디인 것 같습니까? 네, 미국, 영국, 네, 이런 나라인 것 같습니까? 이천 년도 초반에 한 기관에서 조사한 바, 조사한 바에 따르면 가장 행복한 나라는 부탄이라는 나라입니다. 예, 북한이 아니라 중앙아시아 쪽에 있는 부탄이라는 나라입니다. 네, 이 나라가 그러니까 가난하고 어, 사망률이 높지만 이 왕실에서 한 가지 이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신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는 경제 성장하는 것보다 국민들의 행복 지수가 성장하는 것을 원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온 힘을 다해서 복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도까지 이 나라의 행복지수가 일 위였는데 이천십 년도가 점점 넘으면서 나라가 점점 어려워지고 국민들에게 편의시설을 전혀 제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이제 이천십 년도 후반부에 다시 이제 조사를 했더니 이 부탄이란 나라가 구십칠 위를 기록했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오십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세상의 정부가 국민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경제를 발전시켜 보든지 아니면 복지를 좀 늘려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이 행복을 찾고 있지만 세상의 정부가 우리에게 모든 걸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정부는 채울 수 없지만 이 채울 수 있는 나라, 하나님 나라의 정부는 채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팔복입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한번 제가 설교할 때는 팔복에 대해서 또 함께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이 진정한 행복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셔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제자들에게 이제 본격적인 설교를 합니다. 이 오 장부터 칠 장까지의 내용을 통칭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과거의 모세 시대의 율법을 생각나게 합니다. 모세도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했습니까? 가나안 백성들처럼 그저 규모 없이 음란과 세상을 쫓아가는 풍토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살고 그들의 삶이 거룩하고 경건함을 통하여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보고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성공하지 못했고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이 예수님의 시대 가운데에 예수님이 외치신 이 산상수훈은 율법이 실패했던 것이 아니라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율법을 해석하시고 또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방식과 다른 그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영국의 로이드 존스 목사는 이 산상수훈에 나타나는 특징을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함께 세 가지를 보면은 첫 번째, 어, 기독교인들이 모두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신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물론 우리가 전도 차원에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떤 것이 좋은지 또 증거하는 데에서 또 씨씨씨 가운데 말씀도 이제 인용하면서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수준 높은 차원의 이러한 말씀들 가운데에 가장 먼저 적용되고 우리가 받아야 될 대상은 기존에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예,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산상수훈을 보면 우리들이 볼 때에 어, 뭔가 좀 특별한 제자 훈련을 받으신 분들만 배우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네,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당장 이룰 수 없고 좀 버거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이 정도의 수준까지 자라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본받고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나오는 특징들을 모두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팔복을 보면서 아, 나는 심령이 가난한 자로 만족합니다 라고 끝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네, 다른 성경을 또 비교하다 보면 갈라디아에서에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도 아, 난 사랑만 있으면 됩니다 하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또 채우고 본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가장 중요한데요. 스스로 우리 안에 이것을, 이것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이것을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서, 성령님께 간구함을 통하여서 날마다 내가 죽고 하나님께서 살아나심을 통하여서 이 열매들 그리고 이걸, 이 말씀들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산상수훈의 첫 번째 시작이 바로 팔복입니다. 팔복은, 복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마카리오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행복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행복은 인간의 기준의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이죠. 인생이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복이 있다면 우리는 다른 세상의 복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복으로 채우게 됩니다. 또한 이 팔복을 보면서 우리는 시편을 생각나게 합니다. 다윗이 시작했던 시편 일 편 무엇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네, 이런 것입니다. 시편 다윗이 말했던 진정 복 있는 사람, 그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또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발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부정한 방법과 또 거짓된 것으로 자신의 부를 축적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것이 바로 네, 심령이 가난한 마음입니다. 또 두 번째는요, 네, 마음의 의미의 내면 속에 있는 가난함입니다. 영적으로 결핍을 느끼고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신 안에 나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다. 세상도 나의 것을 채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와 같이 고백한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만났던 이사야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라고 고백하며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무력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에 찢어지게 찢어질 정도로 그물에서 물고기를 잡았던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나와 함께 협업, 협력을 해봅시다. 장사 한번 크게 해봅시다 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말했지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다 죽이려고 하였던 사도 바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의 고백은 어디까지 갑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쁨을 어떤 것을 행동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서 물론 기뻐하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먼저 되진 않습니다. 우리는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입니다. 이 심령이 가난한 마음을 근데 내가 나면서부터 얻었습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앞에 산상수훈에서 말씀했듯이 얻을 수 없습니다. 내가 힘쓰고 애써야 됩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지키고 살아갈 때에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죠. 저는 어릴 때 백화점 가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쇼핑을 한 시간 좀 해보려고 하면은 십 분 만에 카트 밑에 내려서 바닥에 뒹굴어서 빨리 집에 갑시다 엄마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민망할 정도로 참을성이 없는 아이였습니다. 그럴 때 어머니가 저에게 약속했습니다. 성욱아, 네가 한 시간 엄마랑 잘 참고 해주면 저기 저 보이는 비싼 로봇을 사줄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 저는 그때 배웠습니다. 악착같이 한 시간 동안 어머니와 쇼핑을 하고 원하는 로봇 장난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당시 물가가 오만 원이었는데 지금 따지면 십만 원이 넘는 가격을 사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우리 아들이 몽둥이처럼 이거 때려가지고 좀 혼내야겠다 보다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자녀가 이 말씀을 지키, 예, 악자, 예, 함께 쇼핑하고 또 기다림을 통하여서 또 참을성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기를 원해서 우리 어머니께서 그 약속을 하시고 제가 지킴을 통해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 이거 안 지키면 죽어가 아니라 네가 우리를 먼저 부르셨습니다. 바로 천국의 백성들로 부르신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주님께서 우리가 이와 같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가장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로, 주님, 주님 없이는 내가 안 됩니다. 주님 없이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나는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또한 여기서 복되다라고 얘기하면서 다음에 얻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네, 천국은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또 특별한 단어입니다. 유대인들은 당시에 천국이라는 단어를 아 하나 먼저 이제 천국은 즉 풀이하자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부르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호와라는 그 이름이 있으면 잠시 아, 잠시 좀 붓을 놓고 네, 목욕을 한 다음에 다시금 하면서 여호와라는 그 철자를 쓰고 부를 때는 아도나이, 나의 주라고 네, 고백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썼기 때문에 천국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천국은 유대인들이 이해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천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천국을 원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비씨 오백팔십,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때부터 남유다까지 모두 멸망했기 때문에 그들은 믿을 수 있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정하게 여겼던 상업과 고리대금업, 요즘 말로 말하면 이제 은행과 같은 일들을 통해서 이자를 받고 살게 되었죠. 또 그들은 정치적인 천국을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어떤 강력한 힘과 능력으로 저기 저 폭력적인 로마를 없애버려서 로마를 없애버려서 그들이 로마가 무너지고 다윗과 같이 완전한 천국, 다시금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의 거대한 그 나라를 그들은 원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원하시, 말씀하시는 천국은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로마가 말하는 것처럼 전쟁과 피를 통해서 나라가 점점 확장되면서 왕의 권세가 나타나고 그런 나라가 아니라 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조금씩 조용히 다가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며 기쁨을 주시는 그 나라가 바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 천국을 향하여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이 땅에서 고생하고 또 괴롭게 살아가는데 하나님 이제 나를 그냥 천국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라면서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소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물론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최종적으로는 예, 미래를 바라봐야 됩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는 현재적인 소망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소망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여전히 나의 가정 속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 몸을 바라볼 때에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병원에 가도 그 이유를 알 수 없고 의사도 포기했던 나의 몸 상태, 또는 어떻습니까? 회사와 또 이 알 수 없는 코로나의 환란 속에서 우리가 도저히 답이 없고 해결되지 않는 이 상황이 있지만 천국에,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내 상황이 풀리진 않지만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또 성도들과 성도님들과 함께 또 전화하면서 통화할 때에 도저히 알 수 없는 그 아픔들, 또 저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들, 저보다 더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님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참 많은 고민이 되었는데, 할 수 있는 것은 같이 이제 전화기에 함께 눈물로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신기한 것은 성도님들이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목사님 감사합니다 라면서 함께 울고, 예, 같이 또 우시면서 또 슬퍼하셨지만 그러나 그 목소리 안에서 천국의 기쁨이 누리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천국의 기쁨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여전히 내 삶이 포기됐고 포기할 것 같고 또 넘어지는 순간이 많지만 그럼에도 오늘 이 한 주 동안 심령이 가난하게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 천국의 기쁨이 넘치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또한 저는 또 살아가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또 친구를 알고 있습니다. 함께 학부 때 신학을 하였지만 중간에 집안 사정과 또 이제 또 다른 진로를 위해서 신학을 내려놓고 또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부산에 아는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느 선박에 일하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배에서 나오는 열 때문에 화기를 입어서 몸에 열이 사십이 도까지 올라가서 죽을 뻔했던 친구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친구가 또 열심히 사회생활을 하면서 요즘엔 또 도너츠 가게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저랑 어느 날 이제 월요일 날에 만나서 대화를 했는데 저에게 얘기했습니다. 내일 이제 회사에 일이 있는데 그래도 내가 믿는 사람으로서 또 이 회사를 위해서 월요일 날 미리 반죽을 하고 화요일 날 다시 출근을 할란다 라고 얘기하면서 참 저에게 많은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친구가 저에게 얘기했습니다. 성욱아, 네가 만약에 내가 포기했던 것처럼, 포기했던 그 몫처럼 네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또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나의 이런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 믿는다 라고 말하면서 저에게 격려를 해줘서 제가 참 많은 귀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함께 이 말씀을 보면서 한번 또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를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진정 가난한 마음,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라는 마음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내가 높아지는 마음이 있었습니까? 내 마음이 만약 높아지면 무엇밖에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속한 가정의 문제는 왜 이런가? 우리 교회 공동체는 이게 없고 이게 없고 다른 옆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없는데 도저히 발전이 없는 것 같아 라고 교만한 마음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을 바라볼 때 쟤는 쟤가 저게 없고 이것이 없고 이것을 못하기 때문에 저 친구는 안 돼 라고 교만한 마음 가운데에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낮은 마음을 원하십니다. 바로 내가 가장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의 공동체 가운데에 부족한 사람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들 가운데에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베풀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가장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바로 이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먼저 정리가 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 그리고 나 가장 먼저 나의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지체들을 함께 사랑하면서 섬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 천국의 기쁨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언젠가 그 주님의 기쁨을 미리 체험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이 팔복들이 얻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팔복을 보면서 세상의 복과는 전혀 다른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세상의 복 중에서 세상 사람들은 어떤 것이 복되고 행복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베스트셀러들은 바로 자기 개발서입니다. 그래서 스티븐 코비와 같은 사람들이 썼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법칙을 읽고 열심히 이 자기의 개발에서 자격증을 따고 회사에서 열심히 해서 승진을 하고 또 나의 맡고 있는 사업들을 많은 관계와 또 업적을 쌓아서 팽창시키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어떤 것을 찾고 있습니까? 돈 모으는 취미보다는 욜로 나의 삶을 즐겨라라고 해서 열심히 삼, 사 개월 열심히 이제 방학이 될 때까지, 휴가가 될 때까지 돈을 모으고 나서 행복을 즐기러 갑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행복이 있습니까? 네, 열심히 무리해서 빚을 내서 여행을 갔기 때문에 돌아오고 나면 공허한 마음뿐입니다. 아니면 돈이 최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어떤 방법을 하고 있습니까? 예, 부정한 방법들, 비트코인이라든지 네, 모든 것, 재산을 많은 것을 투자해서 하는 주식들을 통해서, 이 주식을 통해서 내가 수십억의 돈을 쌓으면 그것이 나의 행복이고 집을 사고 안전한 노후가 있으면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행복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돌아볼 때에 참 부끄럽고 어렵게 살았습니까? 함께 돌아보면서 세상을 향한 그 행복을 쫓았던 것들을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갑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천이십이 년도도 세상을 향한 행복을 향해 나아간다면 우리는 진정 불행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제자들은 어떠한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분의 관계 속에서 주시는 모든 평안과 그 말씀의 그 확실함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리고 그 천국의 기쁨이 우리 안에 날마다 넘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이 네, 풍랑과, 네, 풍랑과 바다처럼 흔들리고 나를 집어삼키려고 하지만 나는 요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태복음의 주제처럼 예수께서 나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한 주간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내 삶에 어, 작은 것이 작은 것밖에 없고 화려하지 않고 기쁨에 도저히 감사의 제목이 없지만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천국의 기쁨이 나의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면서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